시간이 어떻게 가는 건지 벌써 연말이 된 건 슬프지만 그래도 다행인 건 하얀 눈이 덮인 한라산 풍경을 볼 수 있는 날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어요. 그리고 이번 제주 겨울은 조금 더 특별해질 예정인데요. 그 이유가 뭔지 한번 알아볼까요? 올 겨울 한라산의 아름다운 설경을 안전하고 편리하게 감상할 수 있는 설경버스를 운행합니다. 설경버스는 기존 일반 간선 이백사십 번 노선에 한라산 설경 관람 이용객을 고려해 추가 투입되는 이백사십 번 수요 맞춤형 버스를 말하는데요. 설경버스는 총 여덟 대 운행되며 관광객 증가 시엔 기존 여덟 대의 임시버스를 추가 투입해서 운영할 예정이라고 합니다. 매주 토요일과 공휴일에 하루 스물네 번 만나볼 수 있는데요. 제주터미널에서 출발해 한라수목원 천백도로를 거쳐 영실 매표소까지 이어지는 노선을 따라 정류장마다 이렇게 또 이렇게 달라지는 풍경도 감상하고 근처 관광지 투어까지 해볼 수 있는 기회. 정말 특별한 겨울이 될 것 같지 않나요? 따뜻한 설경버스 안에서 친구, 가족과 함께 쌓아가는 추억으로 추운 겨울을 덮여보는 건 어떨까요?